느껴지세요? 이른 새벽 호숫가 위로 피어나는 물안개처럼 사방으로 퍼져나오는 신선한 자연의 향기가 한낮의 햇살 속에 뛰노는 아이들의 환한 표정처럼 그 안에 피어나는 진한 행복의 향기가 이제 막 시작하는 연인들의 설레임처럼 반짝이는 불빛보다 더 화려한 향기가 보이세요? 호숫물에 푹 담갔던 붓을 들어 그려낸 초록빛깔 향연이 곱게 뻗은 길, 넓은 광장 위에 푸른 하늘보다 더 푸르른 생동감이 한여름 붉은 태양보다 더 뜨거운 젊음의 열기가 느껴지세요? 발끝으로 전해져 오는 부드러운 전율이 엄마의 품처럼 따뜻한 마음 평안함이 들리세요? 매일매일 지치지 않는 떨림이 그 속에서 한 번 더 귀 기울여 보세요. 들리세요? 소박하고 행복한 희망의 속삭임이 바쁜 일상 속 여유, 도심과 자연의 특별한 조화, 호수공원에서 온몸으로 울리는 아주 특별한 순간. 지금 그 순간을 만나러 갑니다.